강남 6억 뛸 때 평택은 반도체 투자로 반등 기대 커져. 이건 평택부동산 관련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최근 평택부동산 어떻게 보시나요? 평택은 사도 될까 고민 중인데 가격이 정상이 아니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평택 집값이 요즘 이상한데요. 동네가 워낙 넓어서 그런지 데이터는 주춤하고 있다고 나오지만 인기단지 현장 이야기는 다릅니다. 평택도 10, 15 대책 나오고 규제 없는 곳 찾아온 투자 수요로 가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출 규제에 자유로운 평택 브레인시티 단지들이 대표적이고, 개인적으로 이 수요가 좀 더 몰릴 것 같아서 특히 평택에서 갈아타기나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은 무엇보다 단지 선정을 잘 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가 선생님의 소중한 돈 잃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평택 집값과 관련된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현재 평택시 집값 움직임과 앞으로의 전망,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시는 게 선생님께 도움이 되실지, 어떤 단지를 잡는 게 좋은지 아시게 됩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요즘 저희는 앞으로 평택 집값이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매매지수와 전세지수는 조정이 되고 있고 평택의 수요도 조금씩 분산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요즘 평택 보시는 분들 더 헷갈리실 거고 전세 시장을 봐도 생각보다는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 이게 단지 물량이 많기 때문일까요? 그럼 좀 더 관망하시겠다고요? 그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평택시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엄청 늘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평택시의 거래량은 11월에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브레인시티에서 선착순 진행 중인 메디스파크, 푸르지오 같은 인기단지 위주로 문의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 신축이라 깔끔하고 좋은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대출 규제 피해서 감당이 된다라는 이유까지 다양했습니다. 물론 여기가 앞으로 최신축 단지가 되고 살기가 쾌적할 단지라서 좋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브레인시티 단지들이 선생님의 상황에 맞는지 아닌지인데요. 이 부분은 영상으로 설명하면 오히려 오해가 생길 수 있어서 현재 기준으로 선생님 상황에 맞는 판단은 전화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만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참고로 브레인시티 계약하시려는 분들은 한 단지만 보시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과 수요는 꼭 체크하시고 도장을 찍으십시오. 그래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다시 돌아와 요즘 평택에서 거래 소식이 많이 들려서 전체적인 가격 흐름도 궁금해져서 KB 매매지수를 찾아보니 전주에 비해서는 0.019% 하락이 된 것이 확인이 되고, 전세지수도 보시면 전주에 비해서 0.015% 떨어졌는데요. 평택시는 전세지수와 매매지수 모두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동네는 다 오르는데 여긴 내려갑니다. 왜일까요? 하지만 평택시도 전월세 매물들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평택의 전월세 가격이 위로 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기단지들은 지표와 반대로 나오는 경우가 보이기도 한데요. 이래서인지 지금 사시는 곳보다 저렴한 곳으로 집 사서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런 선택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하면 평택은 교통과 교육은 물론 자체 생활 인프라도 좋고, 특히 고덕신도시 권역에서는 삼성 반도체로 도보로도 출퇴근이 가능해서 수요가 꿋꿋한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평택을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게다가 이 단지도 보시면
2022년 6월 입주한 639세대 규모 단지 고덕신도시 대광로 제비양 디아트 전용 84 거래 내역을 보시면 12월 23일에 1428동 23층 물건이 5억 4,500에 거래를, 12월 12일에는 3층 물건이 4억 8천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이 단지 가격은 중심점이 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평택 안에 제법 있고 늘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평택에 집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여기서 좀 더 기다리면 가격이 떨어질까요? 저희는 솔직히 오를 것 같습니다. 혹시 선생님께서 기다리면 될 거라 생각하시면 이번 텀이 지나면 평택은 더 올라서 내 집 마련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가성비 좋은 곳으로 전세 들어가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그동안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가 얼마 오를까, 집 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평택도 한번 오르면 2천에서 3천만 원은 거뜬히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이 단지 흐름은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평택 브레인시티가 선생님 상황에 맞는지 아닌지 의견이 듣고 싶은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8년 1월 입주한 세교동의 힐스테이트 평택을 보시면 12월 24일에 전용 73 10층 물건이 3억 4,700에 계약이 되었고 12월 13일에는 25층 물건이 3억 7,500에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규제가 나오면서 조용하다가 다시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평택은 물량이 많아서 떨어질 거라고 했지만 멈춤 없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성남과 동탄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윗동네는 보란듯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평택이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경기도권 안에 인기단지나 상급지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도세가 약해질 확률은 낮다고 봐서 여기 힐스테이트 평택 잡으실 분은 지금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12월 6일에 5층 물건이 2억 4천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전세가는 큰 폭의 상승은 보이진 않습니다. 평균 거래가는 떨어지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다음 이사철 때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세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물건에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동네에 전체적으로 전세 물건 비율이 너무 적고 계속 줄어들고 있는 추세라 걱정까지 드는 상황인데요. 지금 매물도 적고 가격도 거래가보다 높은 상황인데 여기 힐스테이트 평택 여기 전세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이제 강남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이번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 됩니다.
강남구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평택 전세도 결국에 오르니까 지금 평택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이 단지 매매 물건도 많아 보이진 않는데요.
평균 호가는 최근 거래가보다 높아서 당분간은 거래가 많이 나오긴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평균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반값이 되어야 정상이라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평택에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지금 놓치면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평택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 단지나 신축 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참고로 두 개 단지 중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세가이 얼마나 빨리 상승하고 전세 물건이 얼마나 빠르게 소진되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평택 아파트를 수도권에서 가성비 좋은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돈이 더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여기에 서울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업무지구와 접근성 좋고 아직은 더 오를 수 있는 단지가 많은 평택 아파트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경기도 평택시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